종아리 움직이라 그러면 이 종아리가 움직여 뭐 약간 이런 소리 나와요. 그래서 그냥 굳이 추천드리고 있지는 않습니다.
원장님, 저희 그 지방흡입 할 때 빈혈 있으신 분들 철분제 복용 안내를 드리는데요.
네네.
차라리 그냥 전후로 오셔가지고 철분 주사 맞는 거는 어떤가요?
철분 주사를 맞는다고 해가지고 우리가 빈혈 수치가 바로 즉각적으로 올라가는 건 아닙니다. 맞고 나서 그래도 최소 열흘은 있어야지 그 효과가 발휘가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물론 안 맞는 것보다는 나아요. 왜냐면은 수술하고 나면 분명히 빈혈 수치는 조금 떨어질 수밖에 없는데 미리 맞아두면은 뒤에 가가지고라도 좀 빨리 회복할 수 있는 여력은 있겠지만 미리 우리가 철분제를 갖다가 복용을 해서 몸 상태를 만들어 놓는 것보다 더 이득이 크다고 보진 않습니다.
어, 수술을 하러 오셔가지고 당일에 멀쩡했는데 막 혈압도 정상이었는데 디자인 하시면서 갑자기 막 좀 막 쓰러지시거나 힘들다고 누, 누워있다가 수술하겠다고 이러시는 경우들이 있어요.
네네.
그런 거는 왜 그런 걸까요?
간단하게 생각하면은 아주 긴장해서 그래요. 네, 우리가 너무 순간적으로 어디 아주 중요한 발표를 하거나 누구 앞에 가서 얘기를 해야 하는데 너무 긴장하면은 머리가 갑자기 하얘지잖아요.
음.
그러면서 약간 어지럽고, 수술이라는 게 어쨌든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상당한 긴장을 갖다가 유발할 수밖에 없는 거고, 이제 진짜로 수술을 한다 해서 옷을 탈의를 하고 디자인을 하기 시작하면은 몸이 좀 춥기도 하고 동시에 긴장도 되고 이러다 보니 이제 미주신경성 실신이라는 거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.
음. 어.
그거에 대부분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그런 경우에는 보통 이제 좀 휴식을 취하면 어, 수술하시는 데는 크게 무리는 없나요?
네네. 맞아요. 자극이나 아니면 긴장에 대해 가지고 좀 예민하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수술하는 동안에는 마취가 되어 있으니까 긴장을 할래야 할 수가 없겠죠.
수술 끝나고 나서 이제 회복실에서 막 어지러워요, 못 일어나겠어요, 뭐 일어났더니 어지러워요, 막 이러는 경우들이 있어요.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정확한 말로는 이제 기립성 저혈압이라고 합니다. 지방흡입 수술을 하게 되면은 아쉽지만 지방만 쏙쏙쏙 빼내는 기술은 없어요. 이거를 빼는 과정에서 내 몸에 피도 좀 섞여 나오고 내 몸에 체액도 좀 같이 빠져나오기 때문에 이 수술을 많은 용량을 하면 할수록 어쩔 수 없이 혈압이 조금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. 거기에다가 이제 마취가 조금 덜 깬 것도 아마 있을 거고요. 근데 기립성 저혈압이라는 건 결국은 세 가지 경우에 가장 잘 일어나요. 첫 번째는 화장실 가려고 압박복을 벗을 때, 압박복을 탁 벗으면은 혈관들이 쪼여있던 혈관들이 순간 넓어지니까 뇌로 가야 되는 피가 아래쪽에 정체를 해서 뇌가 또 피가 안 가니까 순간적으로 어지러울 수가 있어요. 두 번째는 앉았다가 급격하게 일어난다든지 아니면 누웠다가 급격하게 앉는다든지, 즉 머리의 높이가 순간적으로 높은 곳을 향하게 됐을 때 일시적으로 뇌로 전달하는 피의 양이 줄어들게 되면서 어지러움을 느끼는 경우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
휴식을 취하고 조금 시간이 지나면은 자연스럽게 나아지는 부분이다.
맞아요. 그거를 좀 빨리 회복하고 싶으면 사실은 종아리를 움직여주는 게, 즉 발목을 까딱까딱까딱까딱 움직여주는 게 내 피돌기를 갖다가 순환을 갖다가 아래에서 펌프로 올려주는 거니까 좀 더 회복이 좋은데, 이게 수술 받고 나면은 사실 아프기도 하고 만사가 귀찮거든요.
음.
종아리 움직이라 그러면 이 종아리나 움직여 뭐 약간 이런 소리 나와요. 그래서 그냥 굳이 추천드리고 있지는 않습니다. 레아트성형외과 원장 문성준이었습니다.